됐습니다.
될까요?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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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편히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월 구일입니까?
언니 앉아.
그죠? 구일.
응, 구이.
삼월 이십일일 아니야.
네.
삼월 이십팔 일.
어제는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었습니다. 아, 어버이, 부모의 날인데 우리가 이제 우리 고유 명사로는 어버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어버이날이었습니다. 부모 대신에 우리 많은 식구분들 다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그 애들의 성장 부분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원리적으로 보면 우리가 그 사람은 이제 원래의 자율성과 주관성에 의해 가지고 소생기, 장성기, 완성기 이렇게 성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어, 우리가 성장을 못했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이제 공감을 하실 겁니다. 당 성장했다고 하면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못 만났다는 것은 성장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디까지 성장하지 못했느냐, 왜 성장하지 못했느냐라고 이런 그 어, 문제가 의문이 이제 서게 되는 겁니다. 어, 성장하지 못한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우리가 타락한 인간이 완성되지, 완성될 수가 없는 그런 이유는 이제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예. 근데 타락했기 때문에 왜 성장 못하느냐 이런 문제가 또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응? 의문이 안 생깁니까? 왜 장성기 완성 그 보입니까? 보세요. 장성, 원리적 관점에서 하는 겁니다. 아담 해와가 타, 장성기 완성급에서 타락을 했는데 왜 그 이후의 인간은 장성기 완성급을 넘어서지 못할까라는 겁니다. 넘어서지 못할까라는 겁니다. 원리라는 건 뭡니까? 코스라는 겁니다. 코스. 그죠? 원리는 코스라는 겁니다. 코스. 코스가 뭡니까?
당연하게로 당연 당연하게 던져가지고
누구나 당연하게 가야 될 길이죠. 그죠? 예. 당연한 길이라는 거예요. 원리는 코스라는 겁니다. 원리라는 것은 나는 이 길 가고 니는 저 길 가라. 그게 아니고 다 똑같은 길을 가야 된다는 겁니다. 똑같은 길. 우리는 성장할 때 보면 다 똑같이 성장합니다. 누구는 뭐, 어? 잘 성장하고 누구는 못 성장하고 그런 거 없어요. 원래는 원래 원리적 관점은 그냥 자연스럽게 다 성장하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 여기서 그죠? 뭡니까? 따먹지 말라는 말씀 듣고, 예?
여기서 따먹지 말라는 말씀 듣잖아요. 이대왕님, 자, 이대왕님도 자녀들에게 뭐랍니까? 생식 관리 잘해! 라고 이렇게 귀하게 생각해! 라고 이렇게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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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교육시키지 않습니까? 요, 요 자리에 다 누구나 다 따먹지 말라는 말씀을 듣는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 우리는 그렇게 제대로 못 들었죠, 그죠? 어, 하지 말라는 얘기는 들었지만은 그 이유에 대해 가지고는 제대로 못 들었어요. 그 안 따먹고 있는데도 육신은 다 성장했는데 우리는 맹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성장을 우리가 못했다는 증거잖아요, 그죠? 성장을 못했어요. 얼마큼 못했느냐? 장성기 완성까지는 어떻게든 어떻게든 성장을 해요. 어떻게든 어떻게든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떻게든 성장한다는 얘기입니다. 돌을 닦든지 해가지고 성장하면은 여기 뭐, 뭐 무슨 문제가 대두됩니까? 사랑 문제가 딱 대두됩니다. 사랑 문제가. 사랑에서 뭐가 나옵니까? 생명이 나옵니다. 즉 생명 문제라는 겁니다. 생명 문제. 예. 또 뭐, 뭐가 나옵니까? 생명에서 뭐가 나옵니까? 혈통이 나오죠. 근데 혈통은 이제 생명 이후에 이제 혈통이니까 혈통 문제에 대해 가지고는 아직 역사 이래로 이런 문제 가지고 도 닦은 사람이 없어요. 생명 문제 가지고 도 닦았지. 예. 그래가지고 어떻습니까? 생명을 죽음을 넘어서는 그런 자리에서 도를 통해 가지고 어, 뭐 도통했다라고 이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완성하였습니다. 밥을 잘
그런데 생명에 관한 문제는 넘어섰지만 넘어선 거예요. 넘어선 거예요. 문제 해결이, 문제 해결한 게 아니고 생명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넘어섰지만은 사랑 문제에 대해 가지고는 아무도 풀지 못했죠. 아무도 풀지 못했습니다. 예. 성장하는 뭐에 대해서 풀었냐면은 성장하는 법에 대해서 풀었다는 거예요. 법에 대해서. 법은 뭡니까? 성장할 때 양성과 음성 사이에 조화롭게 하는, 양성과 음성이 조화로움으로 통, 통해 가지고 성장하더라라는 겁니다. 성장하더라는 겁니다. 이런 걸 터득해 가지고 뭐 나름대로 뭐 이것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도를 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래 가지고 이제 생명을 걸고 하니까 이걸 이걸 이제 알아 알아차려 가지고 자기는 도통했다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세상을 양성 음성 관계로 이렇게 이제 바라보면서 어, 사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이거 이거 가지고 이제 병도 고치고 뭐 양성 음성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 가지고 병을 병을 어떤 어떻게 보냐가 양성 음성을 관계를 보아 가지고 이제 뭐 그 치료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뭐라 그래 뭐 원리적으로 뭐라 그러냐면은 원리보다도 더 강한 힘이, 그죠?
응? 부딪혀 왔을 때는 탈선할 가능성이 있다. 이게 사랑이다라고, 사랑의 힘이다. 그죠? 원리보다 더 강한 힘이 사랑이다라고 했습니다. 탈, 탈, 우리는 원리 주, 간접 주관, 원리적으로 크는 간접 주관권에서는 원리보다 더 큰 사랑의 힘 때문에 탈선할 가능성이 있다. 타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따먹지 말라는 말씀을 주셨다라고 이렇게 배웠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것은 내 관점이죠. 자기 자신 관점이죠. 그죠? 어, 내가 성장하는데, 내가 성장하는데, 성장하는데, 타락을, 타락을 하는, 여기서 이제 타락을, 타락을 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하는데 뭐 때문에 타락하냐? 사랑 때문에 타락하는구나. 그러니까 따먹지 마라. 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들었잖아요. 이것은 내 관점이라고, 자기 관점이라고, 자기, 자기 자신의 관점에서 얘기하는 거고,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안 왔는데 성장 못하는 사람은 무엇 때문에 성장을 못할까요? 원리적으로는 성장하도록 되어 있는데 뭐 때문에 이 사람은 성장 못하게 됐을까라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부모 때문에 아니야?
아, 부모, 그 부모는 이제 그, 그 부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치. 그럼 뭐 어떤, 어떤 뭐 상황이 부딪혔을 적에,
뭐 어떤 상황이 부딪혔겠지, 그죠?
예.
예. 어떤 상황일까요?
사랑 문제 때문에 부딪히는 경우들이 많겠죠?
그렇죠. 여기 성장 못하는 사람도 결국은 사랑 때문에 성장 못한다는 겁니다.
그치.
사랑 때문에. 어떤 사랑이요? 자기는 사랑이라고 하는, 한다고 생각하면서 사랑하는 그 거짓 사랑 때문에 성장 못한다는 겁니다. 참사랑을 통해서만이 성장하는데, 이, 이, 이제 원리, 원, 원리 주관권 뭡니까? 이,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이미 하나님이 사랑을 베풀어 놓았어요. 성장하도록. 사랑을 베풀어 놨어요. 사랑권, 하나님이 여기 원리, 원리라는 것은 뭡니까?
간접 주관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권이에요. 예. 여기가 하나님의 사랑권이 아니고 여기가, 여기도 하나님의 사랑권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 뭐냐 하면 여기는 하나님의 사랑하고 하나가 되는 체휼하는 자리고 여기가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야. 여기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성장한다는 거예요. 사랑 없으면 성장 안 돼요, 사람이. 성장, 사랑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해놨다는 겁니다. 우리 애들 밥 먹이잖아요. 밥은 성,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이지.
예. 부모가 사랑을 주잖아요. 하나님도 우리 성장할 대로 사랑을 준다는, 계속 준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그냥 성장을 해. 그걸 아는 때가 언제냐? 여기다 알아. 이런 얘기입니다. 자식들이 부모의 사랑을 알 때가 언제예요? 결혼해가지고 겪어보니까 알죠. 예. 아, 부모님 이렇게 나를 키웠겠구나라고 그, 그때서야 비로소 부모의 사랑을 확 느끼잖아요. 어, 그런 소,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런 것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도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타락한 부모가, 타락한 부모가 자기는 사랑이라고 댑다 그냥 거짓 사랑을 퍼부어, 퍼부어가지고 여기 이 자녀가 정상적으로 성장 못하도록 원리의 결과, 원리, 원리 궤도선에서 밀어내뿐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타락이죠, 그죠? 타의적인 타락, 타의적인. 타의적인 타락이에요. 자의적인, 이거, 이거 따먹는 건 자의적인 타락이잖아요. 여긴 타의적인 타락이에요. 이게 어떤 경우냐면은 부모의 심정권에서, 음? 부모의 심정권에서, 권에서 나가, 애가. 즉, 부모를 부모로 생각 안 해. 심정적으로는. 물리적으로는 부모니까 뭐, 어? 사회 통념상 따르지만은 심정적으로는 부모로 생각 이미 안 하는 이런 거지. 아, 당신 내 부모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자기도 모르게 심정적으로 멀어져 버렸다는 얘기야. 자기도 모르게 심정적으로 부모하고 자기도 모르게 철, 막 심정적 말리, 거리가 천리 만리 돼버린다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타락이다라는 겁니다. 타락. 그 말, 부모 말 안 듣죠. 죽어도 안 듣죠. 죽으라고 안 듣어. 그런 놈들은. 부모 말 안 들어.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부모 죽어도 뭐 그냥 제사만 뭐 끌어묻어보고 끝이야. 그것도 타의적인 타락이다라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여기서 성장 안 한다. 예. 우리는, 우리는 이거, 이거, 이것만 타락이라고 타락한다고 생각하셨죠. 그리고 맨날 이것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아니면 여기서 어릴 때도 부모의 그릇된 예를 들어서 막 때렸다거나, 그죠? 어?
스스로 판단한 게 아니고 판단하도록 이렇게 가르치, 설득하고 이해시키려고 하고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막 하면서 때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애가 거기서 그냥 뭐 맞아도 한 대를 맞아도, 응? 부모가 사랑을 하는 줄 알면은 덜한데 맞았을 때 아! 나는 부모가 사, 나를 사랑 안 하는구나 라고 딱 느껴보면은 그때부터는 끝이야. 안 성장 안 해. 여기 생, 생, 생각이 딱 굳어져 본다는 얘기입니다. 생각이. 생각이 쭉 올라가야 되는데 생각이 딱 굳어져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성장 안 해. 심정적으로 성장을 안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얘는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 할 때도 보면은 어떻습니까? 부모 했는 거 그대로 배워가지고 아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써먹게 됩니다. 맨날 쌈박질하러 돌아다니겠죠? 두드려 맞았으니까. 또 꼭 그런 것을 알려 하더라도 부모가 이 가정 가운데에, 가정 가운데에 애들 있잖아요. 그러면 부모끼리 또 싸울 수 있잖아요. 그럼 애가 그 부모를 보게 되잖아. 그럼 그 부모끼리 싸울 때 그 심정적 여파를 자녀들이 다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 무서움, 이런 것을, 이런 것을 경험하게 될 때에 그때도 자녀들이 안 클 가능성이, 그, 그것도 사랑, 사랑의 기운이잖아요. 그죠? 탁 자녀들의 심정적인 타격이 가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자녀가 심정적으로 성장 안 할 수도 있다. 얘기입니다. 그럼 이런 애를 어떨까요? 나중에? 예? 사랑은 언제부터 언제 생깁니까? 이 자리에 와야 사랑이라고, 사랑을, 사랑을 조금 느끼는 자리라. 마음속에 사랑을 해볼까 하면서 이렇게 이성적인 사랑을 할까라는 느끼는 자리 여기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있으면 어떻습니까? 사랑을 안 느껴요. 모른다 이겁니다. 또 이쯤 있으면서도, 이쯤에서도 여자애들 잘 몰라요. 그럼 여기 있으면 알까요? 여기도 잘 몰라요. 여기서 이제 처음, 처음 접하는 자리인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네. 근데 여기 커 오면서 올라오면서 남녀 간에 오누이끼리, 그죠? 오누이끼리 막 치즈, 치즈 뽑고 이제 막 장난치면서 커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요즘 말하는 말이 있잖아. 남자 사람 친구. 그, 그, 그 모습이 뭡니까? 또 여자 사람 친구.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모습이 뭡니까? 꼭 오누이처럼 그렇게 이제 뭐 티격태격거리면서, 그죠? 응? 그렇게 사회활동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뭐, 예. 그렇게 여자를 접해봄으로써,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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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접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자를 상대하는데 쉬울 텐데, 그 한 걸음만 더 가면 되니까 쉬울 텐데, 전혀 그런 관계가 없으면은 이건 뭐 갈, 넘어갈 생각을 뭐 할 수가 없어요. 어쨌든 성장을 안 했다는 것은 뭡니까? 다른 거짓 사랑이 끼어들어 가지고 타의적인 타락, 타의적으로 타락했을 가능성이 있다. 타의적으로 타락했을 가능성이 있다. 꼭 우리 이것만 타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부모가 자식을 타락시켰다는 것은 꿈을 생각 못한다는 거예요. 심정적인 타락. 이건 성적인 타락이잖아요. 그죠? 성이 뭡니까? 심정, 심정이라는 얘기입니다. 심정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는, 여기는, 여기서 타락은 지가 부모의 심정을 떠나간 타락이래. 그런데 밑에 거는 뭡니까? 타의적인 타락은 부모가 자식을 심정권에서 내보낸, 쫓아내는 그런 타락이다라는 겁니다. 응? 타의적인 타락. 이 내용도 있다는 겁니다. 자식들한테는, 어린 자식들한테는 이런 내용, 타의적인 타락도 있다는 것을, 이 뭐, 또, 또, 또 누가 뭘 가겠냐. 송무경 니 먼저 타의적인 타락이라고 하겠냐. 그럼 아이라면, 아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그 아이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부모의 거짓 사랑 때문에 자식이 타락의 길을 간다는 겁니다. 자, 이걸 염두에 좀 두시기 바랍니다. 왜 염두에 되냐면은 그 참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꾸 생각을 해봐야 되죠. 참사랑 뭡니까? 원리적으로 클 때는 어떻습니까? 원리적으로 클 때는 원리가 키운다는 얘기입니다. 원리가. 간접 주관권이라는 것은 내가 키우는 것이 아니고 원리가 키운다. 즉 하나님 키운다는 얘기입니다. 사람을. 근데 우리는 사람을 키우려고 이거 해 저거 해 하면서 키우려고 하고 있잖아요. 원리가 키운다는 겁니다. 원리가. 때가 되면 어떻습니까? 따먹고 싶어지고. 근데 우리 여기 자꾸 간섭해가지고 이 시기를 자꾸 늦추는 거예요. 따먹고 싶어하는 이 시기가 자꾸 늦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따먹고 싶으시면은 먹지 마라 말씀을 주고, 응? 말씀을 주고, 말씀 줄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그냥 따먹지 마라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더더욱 자세하게 왜 따먹으면 안 되는지, 응? 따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다 설명해 줄 수 있잖아요. 이야기가 더 쉽게, 응? 설명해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애들 이해되잖아요. 그럼 안 따먹어요. 응? 그 부모의 가르침 속에서, 가르침 속에서 사랑, 부모가 하는 교육을 자연스럽게 배우면서 커가지고 부모만 잘 따라가면은, 부모만 잘 따라가면은, 응? 완성할 수 있는 길이 있다 이겁니다. 이게 어디 있다고? 축복가정들한테. 참아버님 말씀 잘 따라가지고 참아버님 사랑을 하는 걸 배워가지고 보면은 일을 배우라는 게 아니고 사랑을 배우라는 겁니다. 사랑을.
부모하고 똑같은 일 안 할 수 있잖아요. 부모는 농사인데 지는 물고기 잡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뭐 사랑을 배워야 되지 일을 배우면 안 된다 이겁니다. 일 배우고 싶으면 배우는데 자기는 다른 일을 하더라도 부모가 어떻게 사랑하는지 그 사랑을 배우라 이겁니다. 그래서 사랑을 잘하는 사람이 되면 이거 뭡니까? 나중에 되면 어떻습니까? 결혼해가 결혼하면 뭡니까? 아, 부모를 이해하게 되겠지, 그죠? 예. 그럼 하나 부모를 이해하게 되면 뭡니까? 하나님이 이해할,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길도 열린다. 왜 하나님 부모니까? 아, 하나님도 그런 분이겠구나. 어? 부모라 하니까나. 아, 부모하고 똑같겠네. 이렇게 요까지만 가면은 하나님하고 하나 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이겁니다. 참 쉽죠?
말은.
말이야 이거 참 쉽잖아.
아니, 실천하라면
근데 그 생각을 이게 안 살핀다 이겁니다. 안 살핀다. 안 살피기 때문에 안 살피기 때문에 그 길이 안 열린다 이겁니다.
실천이 힘들단 말이지. 아, 안 살피니까.
예, 원리가 키운다. 내가 키우는 게 아니고 원리가 키운다는 겁니다. 그리고 애들을 자유롭게 뛰놀도록 놔두고 해야 되지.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라고 하면은 안 큰다 이겁니다. 왜? 뭘 해보면서 커야 돼. 만져보고, 어? 좀 상처도 <laughs> 나보고, 아, 이거 날카로운 거구나. 어떻게 알아요? 내가 비워봤어. 아, 아프구나. 왜? 뾰족하니까, 아, 이거 뾰족한 거구나. 이거 알아, 알아, 알면서 경험하면서 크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것도 하지 마, 저것도 하지 마. 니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니 먹을 것만 주, 먹, 먹을 것만 주고 뭐 빨리 먹어. 하루 종일 가만히 있는 놈이 뭘 먹겠어요? 바깥에 가서 시큰 뛰어노면 엄마 밥 줘. 대만 밥 먹지. 엄마가 아무거나 차려줘도 잘 먹어. 근데 하루 종일 가만히 놔두면 아무리 맛있는 거 줘도 안 먹어. 다시 우리가 그 신앙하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맨날 자녀들을 억압해가지고 이제 그 응? 교회에 끌고 갔잖아요. 교회 끌고 가니까 지금 어땠습니까? 전부 이 세 다 튀어나가 버렸죠. 그 중에 잘 따라가는 애들도 있어요. 있는 반면에 많이 튀어나간 이 세들도 많다는 겁니다. 튀어나간 이 세들 대부분은 부모가 강제로 모범을 보이지 못하면서 끌고 신앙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면서 끌고 간 경우가 대부분일 거라는 얘기입니다. 집에서도 신앙은 열심히 하는데 집에서도 개차반이다. 그러면 또 신앙 안 해. 안 따라오고. 자, 이런 경우, 그리 우리 일 세들이 지난번에 회개에 대해 얘기하니까 뭐 회개를 뭐 한 번만 하면 되지라고 이렇게 그 유정호 회장님 말씀하셨다는데 제대로 하면은 한 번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제대로 한 번째 없잖아요, 없잖아요, 그죠? 자식 키울 때 회개해 본 적 있습니까? 자식 키울 때 회개? 아마 그건 한 번도 안 해봤을 거예요. 아, 내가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지? 아, 이거 회개해 본 사람 있어요? 어? 저분 뭔 회개했어요? 하나님한테 죄 지은 건 회개했지.
자식 잘못 키운 것도 죄라는 겁니다. 그거 회개해 본 사람 없잖아요. 있으면은 다행입니다. 예. 자, 성장, 원리적으로 성장 못하도록 우리가 가로막은 사실. 이런 사, 이런 일 때문에 에, 여러 가지 자녀들한테 우리가 일이 벌어진다. 그런 것도 있다라는 것을 명심, 말씀드리고, 말씀드리는 겁니다.